헐, 완전 반가운 소식인데? 여러분들 혹시 미드 시트콤 중에 레전드 프렌즈를 아세요 혹시? 프렌즈? 프렌즈가 새로운 시리즈가 나온다는데? 십오 년 만에. 와, 이거 대박! 와, 심지어 모임도 가졌었네. 와, 다 모였어. 오, 진짜. 와, 이거, 아, 근데 어, 형님들 왜 이렇게 늙었냐? 아, 나 진짜 이거 진짜 전 시즌을 나 세 번 봤어, 세 번. 여러분들 진짜 집에 만약에 요즘 뭐 집에서 어, 나갈 나가기 뭐 하잖아요. 여러분들 집에서 프렌즈 봐. 프렌즈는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라요. 나는 이 중에서 제일 좋아했던 게 조이. 나 조이라는 캐릭터를 제일 좋아했어. 내 맨날 하는 거 있잖아. Hey baby, how you doing? 조이 말투야 이거. How you doing? <laughs> 어, 난 조이 되게 좋아하고 나 챈들러도 엄청 좋아했어. 캐릭터들이 다 사랑스러웠어, 캐릭터가. 와, 이게 나온다고? 대박이다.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이 그 그 프렌즈가 진짜 뭐 최고 환영을 받는, 뭐 영국에서는 최고 젊은이들의 환영을 받는 뭐 드라마 이런 걸로 계속 뽑혀. 전 이거 어디서 보냐면 전 네, 그 뭐냐 넷플릭스에서 봐요. 넷플릭스에 다 있어요. 넷플릭스. 그리고 심지어 지금도 이 배우들 있잖아요. 이 배우들이 이 프렌즈 때문에 매년마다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들이고 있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게 거의 연금이지 뭐. 와, 이, 이거, 이거 지금 올렸는데 좋아요가 이, 이백칠십구만 개 좋아요가 박히네. 와, 이거 합, 같이 찍은 이 사진은 좋아요가 천오백팔십팔만 개 좋아요가 박혔어요. 천오백팔십팔만 개 좋아요. 와, 와, 언제 나오지? 난 너무 보고 싶다. 그리고 여러분들 맨날 제 영어 어떻게 배웠냐, 영어 어떻게 배웠냐 물어보잖아요. 나는 진짜 이거 프렌즈 맨날 보면서 여기 대사 그냥 따라 치면서 이거 보면서 배웠어요. 제 영어는요, 모든 걸 다 프렌즈 보면서 배웠어요. 모든 걸. 제 영어를 그렇게 뭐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여행하는데 소통하고 이런데 아무 문제 없거든요. 다 프렌즈로 배웠어요. 프렌즈. 그리고 여러분들 또 미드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진짜 와, 여러분들도 뭔가 이 추억의 미드가 있을 거 아니야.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했던 미드. 나로 얘기하자면 난 여러 가지 미드 중에 뭐 일단 프리즌 브레이크, 그 다음에 프렌즈, 이거 당연히 있고, 프렌즈 있고, 로스트. 로스트가 진짜 대박이었어. 로스트가 와, 로스트 어마어마했어. 로스트 그 스토리가. 덱스터, 아, 덱스터 당연히 알지. 덱스터 알지. 덱스터 나 봤어. 덱스터도 그 중에 한 개고, 그 다음에 How I Met Your Mother 시트콤인데 How I Met Your Mother 너무 괜찮아. 근데 여기 진짜 여러분들이 말하는 많은 거 있잖아. 어, 뭐 여러분들이 많은 거 왕좌의 게임 나 안 봤어요. 나 옛날 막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워킹데드는 봤는데, 워킹데드 다 봤는데, 워킹데드는 지금 아직도 나오고 있죠. 종료 안 됐죠. 워킹데드는 약간 좀 뭐라 해야 될까, 막, 아, 정말 와 이렇게까지는 모르겠어. 가십걸, 아, 가십걸 너무 괜찮았지. 가십걸 너무 괜찮았어. 진짜 지금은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가십걸 보면 아유 어린애들 막 이러는데, 군대 가기 전에 그때 가십걸 보면 이런 세상이 있어? <laughs> 막 이러고 있잖아. 어, 내가 미국으로 유학을 갔어야 되는데 막 이러면서. 아, 가십걸 대박이었지. 아, 가십걸이 진짜. 아, 씨에스아이도 나 안 봤어요. 엑스파일도 안 봤어. 위쳐는 봤는데, 아, 위쳐는 모르겠더라. 난 그런 약간 좀 고대물 이런 거 안 좋아해요. 아, 별로 안 좋아해. 나, 전 약간 좀 도시물을 좋아합니다. 도시물. 이십사 시 봤지. 이십사 시 나 대학교 다닐 때 진짜 이십사 시를 본다고 일주일을 땡땡이 친 적이 있어요. 정말 일주일 동안 전 시즌을 다 봤어요. 아, 이십사 시간. 아, 이십사 시 너무 재밌었지. 너무 재밌었지. 근데 요즘은 그런 약간 좀 현대, 현대물이 좀 이렇게 재밌는 게 없어. 요즘, 요즘 뭐 여러분들 추천할 만한 거 있어요? 요즘 새로 나온 거. 이태원 클라스. <laughs> 아, 이태원 클라스는 보고 있어요. 아, 이태원 클라스는 보고 있어. 아, 이태원 클라스는 보고 있는데, 어, 재밌더라고요. 재밌어, 재밌어. 이태원 클라스 재밌어, 인정. 뭔가 좀, 아! 아, 요즘 거 중에 한 개 내가 추천해줄까? 어, 근데 이거는 진짜 스토리가 너무 파격적이라 가지고 넷플릭스에 올라온 건데, You 봤어요? 너의 모든 것. 너의 모든 것. 와, 스토리가 굉장히 파격적인데 배경이 뉴욕이랑 로스앤젤레스. 너의 모든 것. 아, 여러분들 이거 봐봐. 겁나 파격적인데 혼자 보기 너무 좋은 드라마야. 일단 스토리 자체가 너무 파격적이야. 어? 야하지 않아요. 야한 건 아닌데 스토커 이야기야. 스토커. 스토커가 자기의 스토커 스킬을 이용해서 여자를 완전 자기한테 홀딱 빠지게 만들어버려요. 와, 근데 이런 스토리가 없었어, 역사상. 근데 여러분들이 이 얘기 듣고 아, 스토커, 아, 너무 싫어, 아, 뭐야. 근데 그 스토가, 스토커가 진짜 여자애들 보면 뻑갈걸?
잘생기고 뭐 말하는 투나 유머 감각이나 알고 있는 지식이나 이런 게 어마어마해. 심지어 드라마에서는 그렇게 나왔는데 침대에서까지 여자를 그냥 반 죽여놔요. 침대에서 여자가 정신을 못 차려. 완벽해. 정말로 흠이 없어. 완벽해. 그런데 스토커야. 근데 스토커가, 아, 한 번 봐봐. 아, 더 이상 얘기하면 스포 된다. 봐봐요, 봐봐요. 예, 예. 요즘 본 드라마 중에 제일 뭐라 해야 될까, 좀 몰입감 있게 봤던 너의 모든 것 시즌 투까지 나왔어요. 시즌 쓰리는 또 내년에 나온대. 아, 나 못 기다리겠어. <laughs> 그 다음에 요즘 본 것도 넷플릭스 중에 추천을 해드리자면, 넷플릭스 영화는 뭐 개인 취향대로 보면 되고 미드는 너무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재밌는 걸 골라내는 게 진짜 쉽지가 않아. 많은 미드를 시도를 했는데 보다가 그냥 잠들어요. 하, 계속 몰입이 안 돼. 보다가 보다가 그냥 잠들어. 그러면 이제 그건 이제 못 보는 거지. 기묘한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 하시는데, 뭐 기묘한 이야기 사람들 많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기묘한 이야기도 하, 꾸역꾸역 보다가 그냥 시즌 투 다 보고 그냥 더 이상 안 봐. 안 봐죠. 안 봐죠. 모르겠어. 나랑은 안 맞나 봐.